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칠월 삼십일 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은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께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루의 첫 시간, 한 주의 첫 시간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삶을 바르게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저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반듯한 바른 집을 지으며 세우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일이 저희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안 되는 일임을 저희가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구하는 것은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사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생각과 저희 마음을 주장하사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삶이 온전히 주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으로 오늘 하루 책임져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이 시간 주를 어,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이백십구 쪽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번째 가나안 땅 점령 시도에 대해서 어, 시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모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어, 무엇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열두 정탐꾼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정탐하고 온 이후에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에 대해서 악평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이제는 자신들이 애굽 땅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더 현명하다, 더 좋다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허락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정탐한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을 하셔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내게 하시고 그 이후에 이제 가나안 이십 세 이하로 혹은 광야에서 태어나게 된 출애굽 이 세대들만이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었습니다. 즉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다는 말인 것이죠. 상황이 이와 같이 바뀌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하나님의 결정을 모세로부터 듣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큰 소리로 울며 슬퍼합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림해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뀐 하나님의 뜻 앞에서 슬퍼하였고요, 이것은 그들이 마땅히 취해야 하는 행동이 맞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죠. 그것은 이, 아, 이 후회와 슬픔이 뒤늦은 후회였다라는 것이에요. 이들이 미리 마음을 어, 바꾸고 이와 같이 마음을 먹어서 진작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이제 버스는 떠났고 떠난 버스 뒤에 아무리 손을 흔들어봐야 그 버스는 돌아오지 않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에서 한 가지 실수를 더합니다. 그것은 뭘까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들어가지 말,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말에 대해서 청개구리처럼 이번에는 또 반대로 행동을 해서 어떻게 하죠? 들어가지 말라는 그곳으로 굳이 들어가는 것이에요. 사십 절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이들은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자신을 봐달라고 하죠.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곳은 더 이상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사십일 절에서 모세가 뭐라고 말할까요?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모세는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일은 결코 성공하지 못할 일이라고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누구의 모습과 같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과 흡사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언제나 뒤늦은 후회를 일삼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에 늘 불순종하면서도 스스로는 순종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며 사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무엇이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 늦었어도 우리를 용서해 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착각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진정성입니다. 내가 진심으로 진실되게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봐주실 것이야 라는 착각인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진정성이 결코 우리의 행동의 옳음을 증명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보장해 주지 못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이 행동이 가식일까요? 이들이 가식적으로 아침 일찍부터 산에 올라갔으며 이들이 가식적으로 밤새 울부짖으며 후회하고 울었을까요? 저는 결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이 순간보다 더 진정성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우리가 찾아보기 어려워요. 성경 가운데서. 이들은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었어요. 진실했어요. 그런데 무엇이 문제죠? 진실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다 들어주시는 건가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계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 그 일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요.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크고 강한 가나안 땅을 싸워서 점령을 하겠습니까? 가당치 않은 것이죠. 그들의 진정성이 결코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진정성에 의해서 움직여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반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뒤늦은 후회를 하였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성에 결코 움직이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모세의 모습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모습이에요. 모세의 모습을 함께 볼까요? 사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진정성으로 똘똘 뭉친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을 때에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의 언약궤와 함께 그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언약궤, 하나님의 말씀에 딱 붙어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십오 절입니다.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패로 가나안 침공은 끝이 나버립니다. 이 전쟁의 패배는요, 여호와 하나님이나 모세의 패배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스라엘 백성의 패배입니다. 자신들의 진정성으로 똘똘 뭉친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스스로의 불신앙의 패배인 것이에요. 자신의 진정성에 취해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딱 붙어 있었던, 객관적으로 붙어 있었던 모세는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그것은 참 신앙이란, 진정으로 올바른 신앙이란 무엇인가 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진실된 것은 참으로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죠. 진정성을 갖는다는 것은 굉장히 귀한 거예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 진정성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함께하느냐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마지막까지 진영을 떠나지 않았으며 성경은 그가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떠나 자신들의 진정성과 자신들의 뜻만을 가지고서 적군 가운데 나아갔던 것이죠. 자신들의 진정성만을 가지고 열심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왜요? 그러한 그들의 태도는 자기 중심적인 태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하나님께서 해주셔야지 라는 마음으로 감히 하나님을 움직여, 움직이려 했던 것이죠.
그것은 자기 중심이지 결코 하나님 중심이 아니며 자기 중심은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신앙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 되어서 말씀에 붙어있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스스로 신앙이 좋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객관적으로 공식적으로 올바르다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것은요, 결코 어떠한 열심으로 똘똘 뭉친 진정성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 합신이라는 교단을 세우신 박유선 박사님께서는 계시 의존 사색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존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계시를 의존하고 생각하고 판단할 때에만 우리의 행동 또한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야만 또한 여러분의 삶이나 어, 삶이 자기 중심이 아닌 어, 그런 신앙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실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할 때만 선한 것이 됩니다. 오늘 복되고 귀한 주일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의 날에는 우리가 공예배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께서 세우신 설교자를 통해서 듣게 되죠. 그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의 유일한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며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케 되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주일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뒤늦은 후회와 자신들이 믿는 진정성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행동을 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모세는 그들과 함께하지 아니하였으며 그 백성이 비록 모세가 위하여 기도했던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모세와 같은 선택을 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가 갖는 진정성, 저희가 갖는 하나님 앞에서 어, 열심, 어, 바른 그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라보는 그 방향을 저희가 똑같이 따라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움직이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감히 내세울 수 있는 의로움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가 붙잡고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밖에 없음을 저희가 다시 한번 고백하오니, 아무 내세울 것 없는 우리에게 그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감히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따라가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먼저 가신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한 주님의 공동체로 모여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모여서 하나님 한 분 하나님을 저희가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예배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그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그 예배 또한 저희가 하나님 저희의 어떠함을 믿고 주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저희의 의로움이 되시며 유일한 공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희가 예배 가운데 나아오며 또한 그 예배를 드릴 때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저희가 생명의 말씀으로 알고 감히 그 말씀을 받아 저희 마음 가운데 새기며 그 말씀을 따라 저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은곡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